오월 이십이일 최현급으로 알려진 북한의 두 번째 오천 톤급 신형 구축함이 김정은 직접 참관한 진수식에서 좌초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국내 조선소 전문가들은요, 북한이 대형 수상함 건조 경험이 아주 부실한 상황에서 유명한 밀리터리 덕후로 알려진 김정은이 아주 독촉을 했을 거야. 그래서 무리하게 대형함을 건조하다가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이 최현급을 건조하기 이전까지 가장 큰 전투함은요, 압록급이었어요. 이게 배수량이 겨우 천오백 톤급입니다. 이 정도 조선 능력만 갖춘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오천 톤급을 건조함에 따라 제대로 진수 시스템을 개발할 수 없었고, 그래서 사고가 났다는 겁니다. 그럼 사고가 난 함정을 제대로 복구할 수 있을까요? 북한 노동신문은 함정에 손상은 없었고 단순히 해수만 침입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전투함들은 수많은 전자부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투함의 사격 통제 시스템이나 레이더 시스템 등은요, 해수가 침입하면 그걸로 끝입니다.